엄마. 맛있지 마. 금.
가히 이제 많이 좋아졌습니다. 눈 지금 수술 회복 중이라 많이 좋아졌고, 느낌 어떻습니까 이제?
이제는 보통 회사 렌즈 끼면 잘 보여요.
아, 그런 정도?
그런 느낌.
지금 며칠 2주도 안 됐는데? 와, 젊음이 좋긴 좋은데 회복이 빠르네. 지금 약간 다른 세상이야?
진짜 다른 세상이야. 다 보여요. 렌즈 안 껴도 보여요.
아픈 건 이제 안 아파?
안 아파요.
와우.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김가희의 테스트. 맞춰라 달려. 자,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뭐요?
이거 예정된 거 아니야. 가희도 몰랐잖아, 오빠가 이거 할지.
응.
어떻게 딱 거리상으로 딱 괜찮아서. 자, 여기 달력이 있어. <laughs> 이거 잠깐만. 준비해 놓은 것처럼 거리가 이렇게 달력이 있어. 쉬운 것부터. 이거요.
4,
오, 이거요.
17,
야, 이거요. 조금 작은 거.
23,
이거 원래 안 보였잖아, 렌즈 안 끼면.
7, 가까워.
이 정도 거리는 안 보였는데. 와, 이걸 읽는다고 이제? 제가 알거든요, 가히 진짜 안 보이는 거. 자, 그럼 고난이도.
4, 5, 2, 2, 9, 8, 4,
오, 이건 진짜 작은데? 더 고난이도.
30. <laughs> 오빠여서 뭐나 신기해요, 그냥?
와, 아니, 안 보였잖아. 오빠 알잖아. 역시 눈이 얼마나 나쁜지.
안 보여.
이제 밖에 나갈 때는 선글라스 항상 껴야 되잖아.
응.
비도 날씨도 안 좋고 해서 오빠가 집에서 추억을 하나 만들어주기 위해 가희 어제 꿈에 라면 나왔다며.
응.
라면 먹고 싶어서.
응.
그래서 오빠가 특별한 라면을 준비했어. 짜라잔.
<laughs> 이걸 라면이요? 아?
야, 오빠 이거 구하는데 엄청 힘들었어.
근데 왜? 근데 이거는 진짜 팔아요?
야. 오빠 파니까 샀지. 그럼 뭐 어디서 훔쳐와야 돼요? 근데 구하기가 좀 힘들더라고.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이거 다 먹으면 진짜 3일 동안 안 먹어도 되는 것 같아.
아니, 오빠가 <laughs> 봤을 때 진짜 한 1년 안 먹어도 돼. 이거 먹으면.
Oh my god.
처음 보지 진짜.
처음이지. 태국 이렇게 없어요. 엄청 커요.
아니 근데 태국 분들도 한국 라면 좋아하시잖아.
가족 한국 오고 한국 라면 너무 맛있어서 많이 사서.
처제하고 장모님이 그 육개장 사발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거 지금도 치앙마이에 쟁여놓고 드세요. 도전해보시겠습니까? <laughs> 아니, 왜 이거 보니까 어이가 없어?
이게 너무 커요.
칼로리가 몇이야?
3160.
에? 까보자, 까보자. 요리해보자 한번. 오픈!
와, 뭐야 이거? 이게 스프야?
그거
<laughs> 이거 라면, 와, 몇 개야?
아니요? 8개.
8인분이네. 8개네. 그것도 모자랄 것 같은데 우리? 될까? 선 어디까지야?
그래요.
선 여기까지네.
2.2리터.
2.2리터?
어? 거기 있는데? 아, 이거 2리터네.
<laughs> 아니, 라면 먹으려고 물 2리터를 붓는 거 이거 실화입니까 지금? 야, 기가 막히게 딱이네. 라면 먹으려고 이렇게 물 끓여봤어요?
없지요.
다 이렇게 오빠가 추억을 만들어 주려고 다 준비해 놓은 거야. 수프는 뭐야? 어떻게 돼 있어?
그거 그냥 라면 똑같아요. 이거 소스 하고 이거.
아, 분말 수프.
음.
아, 이렇게 건더기 수프. 이거 뜯어서 이렇게 붓는 건 줄 알았어. 다 여기 다 들어있는 건 줄 알았어. 따로따로 돼 있네. 이 분말 수프, 건더기 수프 이렇게 돼 있네. 이게 한 3봉지씩 있네요. 엄청 많이 들어가네, 물. <laughs> 와, 지금 수프하고 건더기 다 넣어가지고 이제 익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다리는 시간. 오빠, 라면 많이 익는 거, 안 익는 거.
기다리는 시간. 오, 오빠 지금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아, 정말. <laughs>
진짜로. 소름. 오빠는 약간 덜 익은 거 좋아해.
음.
가위는 오빠가 알지.
그래서 알아요. 오빠 안 익는 거, 많이 익지 않은 거 좋아요.
그 오빠 먼저 먹기 시작해볼까? 가위는요, 거의 할머니급이에요. 푹 익어가지고 그냥 거의 뭐, 거의 무슨 퍼진 정도로 해서 먹거든요.
거의 물 없을 때. 그거 맛있어.
예.
왜냐하면 그 면에 국물 다 들어가서 맛있어요, 이게.
아, 오빠는 별로야. 근데 이렇게 안 맞아야지 또 잘 살아. 너무 다 맞으면 피곤해, 피곤해.
그래서 우리 라면 먹을 때 따로따로 끓여요.
있잖아. 한번 젖어보자.
오빠 너무 배고파요, 네?
아, 아니, 배고프.
섞어야지.
와, 섞어야 돼, 이건. 커가지고. 와.
와,
인생에 이렇게 라면 많이 끓여본 적 있어요?
없어요. 제일 많이 끓여는 그 두 봉투.
저도, 두 봉지 다 못 먹잖아. 입이 짧아가지고. 이거?
그래서 입이 짧은데 자주 먹어요.
진짜 미쳤다, 이거.
미쳤지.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두 명 먹어요? 먹방 아니야?
먹방 아니에요 했잖아요, 제가.
응.
그러니까 오늘 먹방식으로 한번 우리가 보여드리자. 최대한 많이 먹기.
좋습니다.
국물 한번 드셔보세요. 하, 맛있을 거야, 이거. 맛있는 라면이야. 어때, 어때?
음, 맛있는데.
비교할 게 없어? 야, 이거 너무 많이 익었다. 와.
우리 한 끼도 안 먹었잖아. 첫 끼인데 보면 지쳐. 우리 이모표 알타리 김치에다가 라면 김치 무조건 먹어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금순이 가희의 먹방. 자,
면 진짜 부드러워요.
그지? 가희가 딱 좋아하는 면이 이게.
왔습니다.
가희는 이거 국물 안 먹어도 다 못 먹어 이거.
국물. <laughs>
맛있긴 하네. 근데 맛있어.
먹고 보고 먹고 보고.
아, 라면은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배추김치보다 알타리가 맛있어. 그냥 먹는 거 아니에요? 먹방 아니고? 먹방은 그냥 막 쑤셔 넣으셔야 돼요.
엄마, 우리 그런 먹방 아니요. 그래요, 그래요. 그렇게 먹어.
드는 생각인데 먹방하는 사람 진짜 대단하다. 라면 이거 막 20봉지, 10봉지 막 이렇게 먹잖아. 어떻게 먹는 거야?
그래서 생각에는 우리 알아요?
응.
한국어 어떻게 얘기해요? ยิ่งกินยิ่งเยอะ
아, 많이 먹은 것 같은데 계속 계속.
많아져요. <laughs>
왜냐 이거 불잖아. 아니 사람이 지쳐. 조금 줄어들으면은 오 이랬을 텐데 아니 더 많아져 오히려 지금. <laughs> 아니 처음 그대로 아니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보다 더 많아진 것 같아.
이거 같이 먹으면 더 배부르지 않아?
근데 느끼해. 한국 사람들은 꼭 라면 먹을 때 김치 먹잖아.
보지 마.
<laughs> 아니 여기다 보여. 아 이거 아니 안 먹은 것 같아. 한 젓갈도 양이 줄지 않아요.
지금 여기서 뭐가 생각해요, 알아?
뭐?
흑국수, 삼박국수.
아, 삼박국수가 나. 왜냐면 삼박국수 먹으면 빈 그릇이 보이잖아. 먹은 게 티가 나는데 이거는 지금 먹은 게 티가 하나도 안 나.
왜 이렇게 많아져요? <laughs>
아니 웃음만 나와. 아니 이거 왜 도대체 왜 안 주는 거야? 줄질 않아. 오빠 지금 6그릇째인데 진짜 열심히 먹고 있잖아 우리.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빠는 그래. 많이 먹는 거보다 차라리 이상한 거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뭐 개구리, 벌레, 차라리 이런 게 낫지. 음식을 한꺼번에 많이 먹는 거는 힘을 내도 못할 것 같아 오빠. 오빠 보통 열심히 하잖아 뭐 하면. 근데 이거 먹방은 와 도저히 안, 이거는 타고나야 돼. 가위도 오늘 진짜 많이 먹는 거예요. 처음 봐요, 이렇게 열심히 먹는 거. 벌써 한 그릇 먹으면 끝나야 되는데 힘내고 있습니다.
말 시키지 마.
<laughs> 말 시키지 말라. 어때? 이 큰 라면 기억에 남을 것 같지?
음.
이거 태국에서 팔면 대박 날 것 같아? 태국 분들 많이 안 먹잖아.
학생은 좋아하지. 학생 친구 같이 나눠서 먹어.
아, 맞네. 친구 나눠서 이렇게 학교 끝나고.
음.
아무튼 오늘 이렇게 집에서 진짜 평생 먹을 라면을 한꺼번에 끓여봤는데, 저희는 일단 제가 <laughs> 열심히 먹긴 한데 아마 내일 아침까지 먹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라면 먹방. 금순이 가희는 먹방 유튜버는 할 수 없다. 결론은 우리는 먹방은 힘들다.
음.
아무튼 저희는 내일 아침까지 열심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잠 못 자. 계속 먹어야 돼.
음. 천천히 먹어요. <laughs>